안녕하세요. 쪽집게최보살입니다. 어, 일곱수 성주운 들어왔다는 소리 많이 하고, 여덟, 아, 운명의 어, 어떤 기로에 서는 경우가 많고, 아홉, 변화의 시작이 오는 겁니다. 삼십 대에 아홉 수면 사십을 향하기 어, 전 단계고, 또 오십 대에 아홉 수면 환갑을 향해서 달려가는 나이인데, 어, 나이는 그래요. 제가 볼 적에 한 살 더 먹으면서 성숙해지고 익어가고 조금 더 그 보강되는 어, 그런 나이를 한 살 더 먹는 거고요. 또 우리가 올해 아주 힘들고 어렵고 경제적으로도 어, 좀 이렇게 나라가 시끌시끌하고 또 어려운 이 시국에 또, 어, 물 난리 나서 또 이렇게 힘들었던 건데, 내년에는 또 불난리가 많이 나서 나라가 또 시끌시끌하지 않을까. 내년에 운명이 올해나 별 차이가 없다. 저는 그렇게 먼저 말뚝을 받고 싶어요. 그래서 아홉 수, 스물, 내년 나이로 아홉 살 닭띠죠. 스물아홉 살 내년 나이로 닭띠 여러분들은 혼인운이 들어와 있습니다. 이미 일곱에 좋은 만남을 가져서 여덟, 아홉 수까지 내년까지 가시는 분들, 내년에 혼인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, 우리가 그 혼인운은 들어와 있지만 사실 아홉 수에 결혼을 하면 자꾸 시끄러워지는 경우가 많고요. 아홉 수에 결혼을 하면 어, 운도 안 좋고 아홉 수에 걸려서 서로가 이렇게 그 파탄이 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혹시 내년에 결혼하시려고 하신다면 우리가 그 항상 그 동지 때 보면 동지 팥죽을 먹어요. 그러면서 무슨 말을 하냐? 나는 안 먹어. 새알죽 안 먹어. 한 살 더 먹잖아. 이렇게 농담을 우리가 많이 하잖아요. 그래서 내년에 혼인을 하시려고 한다면 동지 이후에 한 살, 동지 팥죽을 먹고 나서 한 살 더 먹은 다음에 이렇게 혼인 날짜를 잡으셔서 결혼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. 저는 그 전화 좀 받겠습니다. 예. 올 겨울이 그 많이 춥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셔요. 음, 눈도 많이 온다고 하셔요. 그러면 눈으로 인한 어, 피해 많이 있을 거고요. 또 눈 태풍 피해 어, 당하지 않도록 조심하시라는 말을 한 번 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서른아홉 살 돼지띠, 내년에 서른아홉 살 돼지띠는 상반기까지는 그다지 올해나 내년이나 큰 변화가 없다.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. 그러나 음력 오월 이후에부터 음, 오월 중순부터 조금 일이 풀리기 시작해서 하반기에 괜찮다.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, 이 서른아홉 돼지띠 여러분들 후반기에 좋은 인연이 들어오고 초혼이든 재혼이든 할 수가 있고요. 또 이 서른아홉 살 돼지띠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. 혼인운이 들어와도 나이 한 살 더 먹었어. 동지팥죽 먹고 한 살 더 먹었다 하고 혼인을 하시면 결혼이 순조롭게 갈 수가 있고, 또 그 서로가 날짜를 잘 맞춰서 이렇게 혼인을 한다던가 아니면 어 그 결혼식을 좀 뒤로 미뤄서 내후년에 하면 더 좋지 않을까. 내후년 음력 일월에 하면 저는 더 좋겠다 하고 이렇게 가르쳐 드려요. 마흔아홉 살 삼재죠. 후반기는 어, 그럭저럭 괜찮습니다. 그런데 이 마흔아홉 살이 지금 십일월 달, 음력 십일월 달에는 뭔가 새롭게 음, 계획을 세우고 실행을 할 수 있는 달이에요. 그런데 아홉 수기 때문에 조심조심 음, 잘 알아보고 상담을 받아보고 상의를 바, 하신 다음에 이렇게 계획을 실행하는 게 좋겠다.
내년 후반기가 참 좋지만 상반기보다 후반기가 좋아요. 그런데 뜻밖의 인연이 또 들어오는 해예요, 내년에. 음, 그리고 굉장히 확 튀어 올릴 수도 있어요, 하반기에. 그래서 계축생 여러분들 나가는 삼재에 몸이 아플 수도 있고 사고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새로운 사람 들어와도 저는 확실히 알아보고 어, 사귀었으면 좋겠다. 사람을 잘 알아봐라. 사람 조심해라 하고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쉰아홉 살 계묘생 토끼띠 여러분들, 내년은 안 좋습니다. 요즘에 제 유튜브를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. 토끼띠 여러분들이 올해 여덟, 내년에 아홉이잖아요. 아홉 수에 금전이 쏠려 나가라는 해운년이에요. 그러면 금전이 쏠려 나가라는 것은 급하게 서두르면 내가 손해수가 비친다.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. 그래서 내년 운이 안 좋기 때문에 뭐를 산다 하면 내 후년에 샀으면 좋겠어. 건물을 잡는다. 내 후년에. 그리고 그 사-, 건물이 음, 나한테 정말 맞는 건물인지 또 해도 되는 건물인지 상담을 받아보시고 하시는 게 좋고, 또 이게 다 나쁘진 않습니다. 찾아오시거나 전화 상담을 받으셔서 움직이는 게 좋다. 아홉 수에는 될 수 있으면 이사를 안 가는 게 좋다. 저는 이렇게 아예 말뚝을 박고 싶습니다. 잘못 움직이면 아니 간 것만 못하고 손해수가 비치기 때문에 음, 안 갔으면 좋겠고요. 올해 여덟, 어, 다음 달, 어, 십, 음력 십일월 달이 이 쉰아홉 살 계묘생한테는 재수가 없는 달, 이렇게 말뚝을 박아요. 그래서, 어, 제가 볼 때는 안 좋은 달이 시작이 됐고 내년까지 좋지 않기 때문에 용궁에 가서 좀 빌어줬으면 좋겠고, 용궁에 가서 한번 풀어냈으면 좋을 것 같고요. 공을 좀 많이 들여라. 시간을 가지는 해운년으로 잡아라 하고, 어, 쪽집게 최보살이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내년 아홉 수에 아, 몸이 좀 아파서 병원에 신세 질 일이 있다 하고, 어, 쪽집게 최보살이 가르쳐 드리니까, 기존에 내가, 음, 아프셨던 분들, 무릎이 안 좋으셨으면 수술을 해야 되면, 어, 미리 때워서, 어, 수술을 안 좋은 달에 미리 때워서 하시고, 또 기존에 그렇게 몸이 나쁘지 않다면 미리미리 어, 병원을 좀 다녀서 내가 느낌이 안 좋아, 그리고 소화가 요즘 잘 안 돼, 그러면 꼭 병원에 가서 내시경 검사를 한번 받아봐라. 작은 게 위암으로 갈 수 있다 하고 지금 제가 신령님 전에서 받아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꼭 명심하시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요. 그래서 쉬운 내년에 쉰아홉 살 신령님 전에서 이걸 찍으니까 가르쳐 주셔서 하신, 하는 말이에요. 작은 게 위암이 된답니다. 그러니 대장내시경 받으시고 병원에 가서 한번 확인해 보시라고 어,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육십아홉 살 계사생입니다. 내년에 올해 여든아홉이죠. 나가는 삼재 그렇습니다. 계사생 여러분들이 올해 그 병원에 들락달락 들락달락 하신 분이 많고, 또 교통사고를 당해서 병원에 이렇게 어, 신세를 지는 분도 많고요. 나가는 삼재 몸수 건강 지켜라, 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돈이 나가는 삼재다. 내년에 어, 계사생은 돈이 좀 나갈 것이다. 사람으로 어, 뒤통수 맞고 그 이렇게 배신당하고 돈이 좀 꺾여 나간다, 이렇게 나가요. 그 돈이 꺾여 나간다는 거는 내가 누구한테 돈을 주면 배신당하고 사람 잃고 돈 잃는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정신적으로 피폐해지고 마음까지 아프는 나가는 삼재 징글징글 할 수 있기 때문에 나가는 삼재 몸수 건강 잘 지키시라고 한 번 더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. 아홉 구라는 것은 아홉 수라는 것은 변화의 에, 시작이에요. 그래서 내가 변화가 오는 해다. 그래서 마흔아홉이다. 오십을 향하는 거고요. 육십아홉이다. 칠십을 다가서면서 내 말년 노후를 어, 이렇게 준비해야 되는 어, 약간은 뭐라고 할까요? 침체기, 장전 총알 넣는 장전 시기. 응? 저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. 올 가을에 할머니께서 어, 눈이 많이 온다고 하고 눈 피해가 많다고 하니까 빙판길 어, 각별히 조심하세요. 꼭 아홉 수 때 다 아프지 않아. 미리 한번 툭 때린단 말이에요. 그게 언제부터? 음력 십일월 달부터 확 때려가지고 내년이 괴로운 한 해가 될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뚝을 꽝꽝꽝 받고요. 더 자세한 건 찾아오시고 전화 상담 받으시고 구독 설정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